스키비디 토일렛. 생김새, 기본 유형은 인간의 머리가 튀어나온 변기. 360도를 회전할 수 있는 유연한 목뼈를 가졌으며 또한 부자연스러운 얼굴 표정을 짓는다. 공격 패턴, 입질, 먹기, 박치기 등등. 스키비디 토일렛의 외견은 매우 다양하지만 기본적으로 변기에 달린 사람 얼굴은 같으며 모든 개체가 브르르 스키비디 답답 yes yes 노래를 부릅니다. 그들의 귀와 눈은 인간과 유사한 기능이며 눈이 없어지고 귀가 막히면 보고 들을 수 없습니다. 또한 겁을 먹고 도망을 치는 걸로 보아 무작정 달려드는 개체가 아닌 어느 정도 지능이 있는 매개체로 보입니다. 스키비디 토일렛은 피가 나지 않지만 그들을 파괴하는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스키비디 토일렛의 양변기 상단에 작은 당김 장치가 있으며 이 장치를 당기면 스키비디 토일렛의 머리가 변기 속으로 잠기게 됩니다. 다른 처치 방법으로는 스키비디 토일렛을 던지거나 부수고 강한 음파를 쏘아 파괴할 수 있으며 타이탄 TV맨이 사용하는 죽음의 보라색 빛을 쏘게 된다면 스키비디 토일렛들은 끔찍한 표정을 지으며 즉시 파괴됩니다.